블루투스저소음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아이리버 오피스 기어 생활방수 키스킨 무선 키보드는 일상 속 편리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뛰어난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업무 환경을 만들어주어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생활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우연한 물방울이나 커피 흘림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키스킨이 부착되어 있어 먼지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하며 깔끔한 유지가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선 연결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 책상 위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고 저소음 타건감이 손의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이처럼 뛰어난 내구성과 편리성을 갖춘 아이리버 오피스 기어 키보드로 업무와 일상 모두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